사실은 제가 수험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그 전에 좀 여러 가지 여러 강사분들의 그런 수업들을 좀 들었었어요. 왜냐면은 좀 기본 이론 같은 것들을 과목별로 좀 수강을 하고 싶어서 그러고 있었던 찰나에 이제 저는 이미정 교수님 수업 중에는 기출문제반을 이제 수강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들으면서 이미정 교수님의 어떤 설명이 굉장히 좀 거기에서 설명에서 묻어나는 학문적인 전문성? 그런 부분들, 그리고 내용 외적인 측면, 예를 들면 목소리 톤이라든지 또 어투, 음색 같은 거, 그런 부분들이 되게 차분하다고 느껴져서 좀 수험생으로서 신뢰감이 많이 쌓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좀 꽂히게 됐고, 왜 그 여성분들이 좀 이런 표현 자주 하시잖아요. 진열대에 걸려있는 그 가방이 나 네 거야 라고 소리친다고. <laughs> 그런 것처럼 저도 약간 교수님의 강의가 저한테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좀 꽂혀서, 그래서 그냥 아, 교수님과 함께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일단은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좀 약간 저를 크러쉬 <laughs> 하셔서 그래서 그런 매력 때문에 바로 수강 신청을 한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연간 패키지 자체가 초수생으로서는 반드시 좀 필요하다고 봤어요. 한 번쯤은 연간 커리큘럼을 전체를 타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특히 그런 생각이 든 이유가 좀 구성이 탄탄하고 되게 정석적이고 체계적이다, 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 커리큘럼을 보면 이미정 교수님 수업이 1, 2월의 기본 이론으로 뼈대를 다지고 그 뼈대에서 심화 이론을 통해서 좀 살을 붙여나갔거든요. 그리고 그걸 문제풀이랑 모의고사 계속 반복하면서 좀 문제 해결 능력, 문제풀이 능력 이런 것들을 좀 키워나가는 게 아무래도 그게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었고, 저한테 있어서도 좀 굉장히 체계적이다, 빌드업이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연간 패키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좀 이게 초수생으로서 학습 방향과 학습 계획을 짜는데 굉장히 큰 가이드라인이 돼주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연간 패키지를 들었습니다. 네, 저는 물론 다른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는 좀 나 자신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이해하는 거, 현실적으로 이해하는 자세가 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되게 좀 사람들마다 공허하게 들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 저는 좀 이 임용 쪽에 있으면서 정말 다양한 합격 수기들이 막 이제 돌아다니고, 그리고 커뮤니티 같은 데에서 정말 다양한 학습 유형들을 보게 돼요. 근데 그 중에 열에 열 자신한테 딱 맞는 경우를 찾기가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너무 주변에 이렇게 치우치지 않고 나 자신에 대해서 내 객관적인 어떤 학습 방식이나 인지구조, 내가 어떻게 학습을 해왔나, 이런 것들을 좀 성찰해보는 시간이 그게 있어야 좀 합리적인 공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서브노트가 가장 이제 초수생들 사이에서 이거 만드냐 마냐 얘기가 정말 많은데, 그것도 어떤 분들은 뭐 만들어서 합격했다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야, 나 시간 없어서 안 만들었는데 합격하더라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근데 저는 그런 주변 얘기 하나도 신경 안 쓰고 그냥 내가 대학교 때 지필고사를 어떤 식으로 준비를 했지? 이거를 떠올렸어요. 근데 항상 제가 손에 쥔 자료들은 모두 보려는 경향이 있어서 그걸 좀 방지하려고 시험 기간 되면 시험 범위 내용을 싹 다 summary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때도 서브 노트를 만들었던 셈이죠. 그래서 그걸 달달달 외웠고 그렇게 시험을 봤을 때 성적이 괜찮은 편이었고요. 그래서 아, 나는 서브 노트 만들어야 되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1월부터 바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자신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교과서 강의는 사실 처음부터 교과서를 공부하자라는 마음으로 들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이게 그냥 수험 공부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그러니까 그 작년에 2019년도에 그냥 저 혼자서 이것저것 공부할 것들을 찾다가 그때 우연하게 제가 그 음악 교과서를 중고등학교 거 전권을 다 구매했었거든요. 우연하게. 그렇게 구매를 했다 보니까 아, 나 그럼 교과서 한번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교과서 공부 방법을 이렇게 검색을 하다가 그러다가 이미정 교수님 강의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한 강의를 골라서 한 10분 정도 들어보니까 아, 요걸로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바로 주간 계획표 작성하고 그거대로 한 40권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거 한 바퀴는 돌렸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실 이렇게 보면 되게 많이 공부한 것 같지만 사실 되게 평범하게 공부했고, 수험생들 입장에선 저게 무슨 공부야, 훑어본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간단하게 공부를 했는데, 예를 들자면 그냥 교수님께서 강조하시는 부분 형광펜으로 이렇게 치고, 그리고 교과서 내용보다 훨씬 더 깊게 다루시는 부분은 그냥 색깔 볼펜으로 추가 기록 이제 필기하고, 네, 그렇게 했고요. 대신에 넘어가면서 내가 음악 전공자지만 모르는 음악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거 발견할 때마다 체크해 놓고 그걸 유튜브에서 한 번씩은 꼭 찾아 들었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고, 네, 그게 본격적인 수험 공부로 들어갔을 때에는 좀 그런 모르는 악곡이 많이 적어졌다는 거, 그리고 또 개론서나 또 교재에는 없는 교과서에만 있는 내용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자면 음악에선 대표적인 게 저작권 문제인데, 그런 저작권 문제에 관련된 것도 좀 더 접근하기가 편했고 그런 효과를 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좀 얘도 이유가 크게 두 개인데, 첫 번째는 되게 현실적인 이유였어요. 현실적인 이유는 제가 사실 경기랑 서울 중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서울을 놓고 보니까 어디로 발령이 나더라도 어쨌든 대중교통으로 내가 커버가 가능하다, 감당 가능한 범위다. 그러니까 막말로 약간 멀어봤자 서울이다, 약간 이런 느낌? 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선택을 한 것도 있었고, 그리고 좀 제 개인적인 측면에서 이유는 제가 교육대학원을 나왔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논문 연구를 하다가 설문조사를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한 적이 있었어요. 서울 고등학교들을. 이제 근데 그 과정에서 한 총 6분 정도의 음악교사분들을 만났는데, 서울에서 음악교사로서 이제 교직 생활을 하시는 게 굉장히 만족스럽다고 얘기도 하셨고, 그리고 몇몇 분들은 서울의 어떤 교육적인 지원이나 교육 재정적인 지원들 이런 것들이 좀 괜찮다고 우수하다고 평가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좀 동기화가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2차 시험 준비를 할 때 사실은 매일 다 힘들었는데 <laughs> 매일 다 힘들긴 했는데 그 중에서 특히 힘들었던 부분이라고 하면 그 2차 시험을 구성하고 있는 각 과목들, 이 과목들을 얼마나 균형감 있게 공부하느냐. 그러니까 바꿔서 얘기하면 내가 과목마다 시간 투자를 얼만큼 해야 되지? 이 부분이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악 교과로 따지면 2차에서 준비해야 되는 과목이 이제 실기 과목은 총 4개가 있고, 그리고 또 면접과 그리고 수업 지도안, 수업 실연 이렇게 하면 세부적인 과목으로만 따져도 최소 6개 이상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게 또 각각 배점이 다 달라서 그 배점에 따라서 뭔가 균형을 맞춰서 공부하는 거, 그게 굉장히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실기 과목 같은 경우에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서양음악 범주범창이었는데, 얘가 최소 200곡 이상을 준비를 해야 되고, 근데 배점 받은 건 10점이 만점이에요. 근데 심층 면접 같은 경우에는 총 5개의 질문에 답변을 하는 거고, 근데 배점은 40점이고, 이러다 보니까 둘이 이게 무슨 문제 개수나 악곡 개수에 따라서 비례하는 점수가 아니라서 그 부분을 조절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조금 그나마 좀 보완을 해줬던 건 제가 1차 시험 준비를 하면서 2차 실기를 같이 준비했었던 거. 네, 그게 그나마 좀 2차 시험 준비 때 시간 절약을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사실 말씀드리기 전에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어서 그거부터 좀 언급을 하자면, 실제 시험 결과를 받아보면 이 세부 과목별 점수는 뜨지 않아요. 뜨지 않는데 전체 이제 30점 만점이 몇 점이냐만 뜨는데, 제가 그 시험장에서 어떻게 연주를 했는지, 그리고 실수를 어떤 걸 했었는지 이런 걸 되살려 보니까, 네, 그렇게 계산을 해봤을 때 추측한 과목별 점수이기 때문에 그거는 좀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일단 총 30점 만점에 27.5점을 맞았고요. 그래서 제가 시창에서 좀 많이 막말로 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2.5점이 깎였고 나머지 과목들이 다 만점이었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일단 청음부터 말씀드리면, 청음은 정말 개인차가 많이 이제 영향을 주는 그런 과목이어서 말씀드리기가 되게 조심스러운데, 일단 저는 절대음감입니다. 그래서 음정 부분은 크게 생각을 하지 않았고, 리듬 부분에서 실수를 하지 않도록 최대한 많이 고려하면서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음정과 리듬과는 별개로 제가 항상 이 청음 연습을 하거나 모의고사, 시험 같은 걸 볼 때 항상 철칙처럼 지키려고 했던 게, 맨 처음에 첫 번째로 들려주는 전체 마디, 이 전체 마디 들려줄 때 정박, 마디별로 정박을 다 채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최소한 각 마디의 첫 박과 네 번째 박은 음표를 적으려고 했고, 그리고 가능하면 두 번째 박이랑 세 번째 박도 체크를 할 수 있도록 좀 그렇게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나면은 나중에 나머지 리듬이나 음정을 채울 때 훨씬 수월하고, 그리고 검토할 때도 이 정박은 확실하게 잡혀 있는 거기 때문에 좀 틀린 곳을 수정하기가 되게 편해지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연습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범주범창 이제 서양음악 같은 경우에는 물론 좋은 터치감, 뭐 이제 피아노 터치, 그리고 좋은 발성 이런 거는 기본이 되겠고, 서울에서 특히 요구하는 건 악곡을 얼마나 분위기 있게 연주하느냐, 그러니까 바꿔서 얘기하면 얼마나 원곡처럼 부르느냐, 너가 원곡을 잘 알고 있느냐, 이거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뽑았던 수험곡은 이제 김효근 작사 작곡의 이제 첫사랑이라고 하는 곡이었는데, 이 곡이 선율은 되게 예쁘고 서정적이지만 굉장히 평범한 화성 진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연주자의 기량을 보여주기가 되게 좀 어려운 한계가 있는 그런 곡이에요. 근데 저는 이런 수수함 자체가 이 곡의 특징이라고 생각을 해서 실제로 시험을 볼 때 뭔가 좀 꾸밈이라든지 되게 이렇게 멋들어진 화성, 고급 화성 이런 거를 일절 넣지 않았고, 가장 기본적인 화성을 넣되 조금 그 가사가 가지고 있는 분위기, 정서, 좀 애틋한 느낌 이런 거를 듣는 사람들한테 최대한 전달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감정이입하면서 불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고 마지막으로 범주범창 이제 국악 같은 경우에는 이건 서양음악도 마찬가지인데 자신감 있고 큰 목소리로 부르는 게 가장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사실 특히 국악 같은 경우에는 연습하시는 거 주변에 보면 본인 목소리보다 장구 장단이 훨씬 큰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본인은 이제 직접 부르고 있다 보니까 자신이 내는 소리가 크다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서 음량 조절을 하지를 않으세요. 근데 이런 부분을 좀 객관적으로 녹음해서 들어본다든지 아니면은 레슨 선생님께 체크해 달라고 한다든지 해서 좀 그런 볼륨 조절도 신경을 쓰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악에서는 수업 당일에 했던 내용들은 수업 당일로 복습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국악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구전심수로 이제 전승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레슨을 받기 때문에 그날 당일로 연습을 다시 하지 않으면 그 가락이나 시김새, 잔가락 이런 악보에 기보되어 있지 않은 음들을 기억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내 몸으로 익히기 위해서라도 당일 내용은 당일날 복습한다. 네, 저는 이걸 좀 철칙처럼 지키면서 연습을 했었습니다. 네, 이거는 사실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서 <laughs> 조금 비결이라고 하기에는 좀 거창하고요. 되게 그냥 제가 좀 했던 방법들, 마음가짐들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릴게요.
저는 우선 1차 시험 이후에 저한테 불안감을 조성할 수 있는 요소나 행동들을 최대한 배제하면서 지냈습니다. 예를 들자면 1차 시험 끝난 직후부터는 저는 가채점을 일절 하지 않았어요. 이게 사실 채점 변수가 워낙 큰 시험이기 때문에 그걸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기도 하고, 그리고 좀 그걸 통해서 내가 뭐 하나라도 영향을 받게 되면 2차 시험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할 것 같다라는 불안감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바로 2차 준비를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1차 합격 결과가 발표 나고 나서는 그때부터는 좀 1차 점수에 연연하지 않는 것, 이런 마음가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차 점수가 컷 점수에서 플러스 1점인 상태였는데 애초에 내가 붙을 수 있을까? 라는 <laughs> 그런 좀 뭐라 해야 되지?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붙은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감사했고, 1점이건 뭐 컷 점수건 그런 거 상관없이 되게 무덤덤하게 그냥 2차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좀 편안하게 임하니까 2차 준비도 훨씬 집중을 잘해서 이루어졌고, 그리고 좀 학습 효능감도 높아졌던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좀 한 가지 좀 중요한 게 임용시험이라는 건 이미 내 손을 떠나간 걸 신경 쓸 겨를이 없는 시험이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 마음가짐으로 임했었습니다. 이미정 교수님 2차 수업반은 일단은 기본적인 설명은 거의 첫 타임에 다 완전 다 몰아서 해주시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과제 같은 것들을 제공을 해주시는데, 이거를 실연을 뭐 영상으로 찍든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과제를 받으셔서 지도안 체크도 해주시고 수업 실연 영상도 같이 체크를 해주시고, 이런 게 이제 일반적인 구도로 진행이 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게, 처음에 잘 나가다가 제가 시간이 이제 지도안 작성할 때 시간이 많이 부족해져서 좀 많이 내용 부분을 덜어내고 이제 어떤 식으로 수업을 진행할 건지 위주로 지도안을 작성했다가 교수님께 소환을 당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작성하시면 좀 위험하다, 잘하다가 왜 그러냐 <laughs> 그러면서 이제 서울은 차라리 어떻게 지도할 건지가 좀 빠지더라도 내용적인 부분이 꼭 들어가야 점수가 나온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때부터 좀 다시 그 방향을 잘 잡고 연습을 했고, 그렇게 해서 좀 준비를 할 때 심적 부담감이 제일 적었던 영역이긴 합니다. 근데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이미정 교수님께서 굉장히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말을 쉽게 하자면 과장해서 얘기도 안 하시고, 그리고 괜히 폄하하거나 그런 것도 절대 없으시고요. 정말 있는 그대로의 객관적인 사실만을 지적해 주시기 때문에 거기에서 퍼펙트를 받았을 때는 아, 나 진짜 교수님을 근거로 믿을 수 있는 내 실력을, 약간 그런 수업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것도 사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case by case인 경우인데, 제 방법이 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안 될 거예요. <laughs> 오히려 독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염두에 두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멘탈 관리 부분에서는 저는 1차 시험 전과 1차 시험 후로 나뉘게 되는데, 1차 시험 전에는 좀 저는 이렇다 할 슬럼프가 오진 않았었습니다. 워낙에 그냥 멘탈이 조금 센 편이어서 슬럼프는 딱히 오지는 않았었는데, 그냥 왜 그럴 때 있잖아요. 아침에 이렇게 5분 더 자고 싶고, 내가 다음 알람 15분 뒤로 해놨는데 15분만 더 자고 그 알람에 일어나고 싶고, 그런 약간 좀 나태해질 기미가 보일 때마다 저 스스로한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만약 이대로 이제 시험을 봐서 1차 시험에서 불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너가 지금 이 순간을 후회 안 할 자신이 있니? 이렇게 약간 스스로한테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정말 그 상상만으로도 되게 섬뜩해서 바로 일어나가지고 다시 공부하고 좀 정신 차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차 시험 끝나고 나서 특히 1차 그 합격이 발표가 됐을 때 그때부터는 정말 그냥 힘들었어요. 매일매일이 슬럼프라면 슬럼프였을 만큼 정말 힘든 나날이었는데, 그때도 저는 제 스스로한테 이런 질문을 또 했습니다. 너가 2차 시험을 보기 위해서 그렇게 1차 시험에서 희생시킨 그런 많은 이들의 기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지금 이렇게 무책임하게 쉴 수 있냐? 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적어도 내가 다른 사람들의 기회를 이제 대신해서 가져간 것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무거운 책임감이 있다고 느껴졌고, 그리고 그런 무거운 책임감을 저한테 스스로한테 계속 pressure를 넣었어요. 그렇게 하니까 저는 오히려 거기에 약간 반동작용으로 더 동기화가 되고, 아, 어거지로라도 이건 내가 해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좀 당근보다는 채찍 위주의 <laughs> 멘탈 관리를 했고요.
그리고 체력 관리, 이거는 정말 따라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정말 하시면 안 되는데, 저는 1차 준비 때 상반기 동안 하루에 끼니를 2끼니 정도만 먹었고요. 그리고 한 8월서부터는 한 끼만 먹었습니다. 그렇게 해도 몸이 버티더라고요. 이게 정말 사람마다 다른 거라서 제 몸은 그걸 버티는 거니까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다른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하시면, 특히 여자 선생님들은 이게 체력에 받쳐주셔야 되는데 아닌 경우들이 좀 주변에 많이 있었어서, 저처럼 하시는 건 절대 안 될 것 같고 <laughs> 하여튼 저는 그런 식으로 좀 관리를 하다가 2차 시험 준비를 할 때는 좀 목에 안 좋은 것들, 찬 음료 같은 거 일절 싹 끊고 온수, 정수만 마시고, 그리고 이제 목에 좋은 거 도라지 생강차, 꿀물 이런 거를 하루에 한 잔씩은 꼭 마셨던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좀 2차 시험은 목 관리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제가 감사하게도 초수로 합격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임용에는 1년 남짓, 어떻게 보면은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밖에 없었는데, 그런 와중에도 제가 좀 느꼈던 중요한 부분들, 그거를 하나 말씀드리려고 해요. 지나치게 주변에 신경 쓰지 말고, 지나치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나치게 계산하지 말고 자신만의 소신대로 움직여라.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임용판, 임용 쪽? <laughs> 네, 이쪽에 있으면서 정말 주변에서 그렇게 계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런 계산이 아주 불필요한 건 아닙니다. 예를 들자면은 자신의 공부 방식이나 학습 양식, 내가 장의존이다, 장독립이다 이런 거, 그리고 난 서브노트를 만들어도 괜찮은가 아닌가, 이런 것들은 당연히 계산을 하셔서 철저하게 학습 계획을 세우시는 게 맞는데, 근데 그런 접근 말고 이제 수험생은 보기 어려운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데도 자신이 이제 눈에 보이는 것만, 피상적인 것만 너무 집착해서 계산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더라고요. 좀 예를 들자면은 이번에 서울 지역이 지원할 때 그 TO가 말이 많았죠. 경쟁률이 너무 높았어서. 근데 이 TO 관련해서도 특히 이제 다른 선생님들께서 되게 고려하시는 게 컷점수예요. 근데 컷점수에는 우리가 차마 인식하지 못하거나 은연중에 착각하고 있는 요소들도 많고, 그리고 변수들도 되게 많습니다. 예를 들면 컷점수는 소위 이제 문을 닫고 들어간 마지막 순위의 선생님의 점수가 컷점수가 되는 건데, 사실은 그분이 맞은 점수 70점이라고 한다면 그 외에 다른 분들은 다 80점, 90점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컷 점수만 넘었다고 해서 아, 난 이 지역 지원해도 괜찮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또 채점 기준이나 그리고 정답 처리 범위 이런 것도 되게 그 해마다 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너무 집착하시는 것도 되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덜어내시면 앞으로의 공부에 좀 더 편한 마음가짐으로 임할 수 있고 그만큼 학습 효능감도 오르기 때문에 저는 훨씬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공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대한 의식적으로라도 본인이 그런 신경 쓰는 부분들 덜어내시고 자신만의 어떤 소신, 그게 굉장히 현실적이고 뭔가 그런 세상적인, 좀 세속적인 <laughs> 그런 요소들이어도 괜찮으니까 그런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해서 소신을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내용은 저 한 사람만을 위한 저 개인의 최적화된 방법들이고 내용들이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중에 본인과 겹치는 부분만 골라서 섭취를 하시면 됩니다. 주변에 너무 기울이지 마시고 자신 스스로에 대해서 성찰하고 통찰하는 기회를 가지시면서 그러면서 공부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함께 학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